조용하지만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그날 테슬라의 주주는 한 사람의 리더에게 다시 한번 신뢰를 보냈죠. 에이아이와 로봇, 자율주행이라는 거대한 비전을 현실로 옮겨온 남자. 누군가는 그를 천재라 부르고 누군가는 위험한 도박꾼이라 부릅니다. 하지만 이번 결정만큼은 분명했습니다. 일조 달러, 약 천사백조 원이라는 숫자 뒤에는 돈이 아니라 미래가 걸려 있었죠. 머스크는 이제 다시 무대 위로 올랐고 전 세계는 묻고 있습니다. 이 선택이 테슬라의 다음 십 년을 바꿀 수 있을지를 말이죠. 주총을 하루 앞둔 새벽, 테슬라의 주가는 조용히 상승했습니다. 시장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이번 표결이 머스크의 존재 그 자체를 묻는 질문이라는 걸요. 이사회는 찬성을 권고했고 글래스 루이스와 아이에스에스 같은 자문사는 반대를 권했죠. 그러나 주주는 결국 선택해야 했고 고민을 했습니다. 머스크 없는 테슬라를 상상할 수 있을까? 하지만 시장은 불안했습니다. 에이아이 섹터 전반이 흔들렸고 머스크의 보상안 투표를 앞두고 테슬라 주가는 삼 점 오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백악관 고위 관계자의 에이아이 산업에 정부 자금 지원은 없다는 한마디가 에이아이 관련주 전체를 무너뜨렸고 테슬라도 그 파도에 휩쓸렸죠. 전날까지만 해도 보상안 통과 기대감으로 사 퍼센트 오르던 주가가 하루 만에 추락했습니다. 시장은 불확실성을 싫어하죠. 하지만 이 불확실성의 중심에는 늘 머스크라는 이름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머스크는 그 시험대를 통과했습니다. 주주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찬성표를 던졌고 일조 달러, 약 천사백조 원 규모의 보상안이 공식적으로 승인된 겁니다. 그가 세운 조건은 비현실적일 만큼 크죠. 시가총액 팔조 오천억 달러, 연간 차량 이천만 대, 로보택시 백만 대, 에프에스디 구독 천만 건, 그리고 옵티머스 백만 대. 이건 미래를 현실로 옮길 계약서였죠. 머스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환상적인 주주들입니다. 테슬라 주식 꽉 잡으세요. 그 말 속에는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확신은 테슬라의 주가를 다시 끌어올렸죠. 주총이 끝난 뒤 머스크는 곧바로 다음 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에이아이 파이브 칩은 삼성전자의 한국 공장, 그리고 티에스엠씨의 대만, 텍사스, 애리조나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그는 처음으로 테슬라 자체 반도체 공장, 테라팹의 설립을 공식 언급했습니다. 이젠 칩을 사는 회사가 아니라 직접 만드는 회사가 된다는 뜻이죠. 삼성과 티에스엠씨라는 두 거대한 축이 머스크의 비전을 현실로 옮길 파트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테라팹은 에이아이 차량용 칩과 서버용 칩을 함께 생산하는 에이아이 제국의 심장부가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테슬라는 세계를 향해 새로운 문을 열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리야드, 그곳에 테슬라의 첫 공식 쇼룸과 서비스 센터가 문을 열었습니다. 모델 쓰리, 모델 와이, 그리고 사이버 트럭까지. 테슬라는 에너지의 중심, 석유의 나라 한복판에서 에이아이 기반 모빌리티 제국의 깃발을 세웠습니다. 고온, 모래, 인프라 부족. 현실의 장벽은 여전히 높지만 테슬라는 언제나 그 벽 앞에서 다음 걸음을 내디뎠습니다. 머스크의 보상안이 상징하는 건 바로 그것입니다. 이번 보상안 통과는 테슬라가 기술을 넘어 신뢰로 나아간 순간이었습니다. 주주들은 돈을 보고 투표한 게 아니라 비전에 투표했죠. 에이아이, 로봇, 반도체, 그리고 글로벌 확장. 이 모든 여정의 중심에는 한 사람의 리더십, 일론 머스크가 있습니다.
요즘처럼 방향성이 불확실한 장세 속에서 어떻게 안정적으로 그리고 꾸준히 큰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들, 소위 말하는 엠 세븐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 들어가서는 예전 같은 수익률을 기대하기 어렵죠. 하지만 진짜 기회는 항상 그 대장주들 바로 뒤에서 움직이는 수혜 종목들에게서 나옵니다. 이 기업들은 시가총액이 작고 아직 시장의 스포트라이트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조용히 움직이다가 한 번에 터질 가능성이 큽니다. 무엇보다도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도 훨씬 수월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가 바로 이런 종목들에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지금도 테슬라 주가가 흔들리고 에이아이 성장세가 둔화된다는 얘기가 들리지만 실제로 시장 안쪽에서는 테슬라와 엔비디아 중심의 이 차 에이아이 랠리가 이미 시작됐습니다. 첫 번째 파도는 이천이십 년이었죠. 그때 테슬라가 열 배 넘게 오를 때 그 옆에서 더 큰 폭으로 움직인 기업들이 있었습니다. 배터리 셀을 공급한 파나소닉, 테슬라 모터 라인을 자동화한 에스에프에이, 충전 인프라 기업 블랭크 차징은 불과 육 개월 사이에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회사보다 그 옆에서 기술을 공급한 기업들이 더 많은 수익을 냈다는 뜻이죠. 그리고 지금 그 흐름이 다시 한번 에이아이 산업 전체로 확장되고 있습니다. 엔비디아가 지피유 하나로 끝나지 않았죠. 데이터 센터, 로봇, 자율주행 칩, 엣지 에이아이까지 완전히 새로운 생태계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엔비디아의 공급망에 있던 티에스엠씨, 에이에스엠엘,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 같은 기업들은 지난 일 년 동안 각각 칠십 퍼센트, 팔십오 퍼센트, 오백팔십 퍼센트 이상 급등했습니다. 특히 슈퍼 마이크로 컴퓨터는 엔비디아의 에이치 백 지피유 서버를 조립하는 기업으로 불과 이 년 전 주가 사십 달러대였던 게 지금은 육백 달러를 돌파했죠. 즉 진짜 기회는 이미 그 옆에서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에이아이 두뇌를 만드는 건 엔비디아, 그 두뇌를 실제로 움직이는 건 테슬라, 그리고 그 사이를 채우는 수많은 서포트 기업들이 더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던 건 실제 수치로도 입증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그 종목들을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공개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 제 영상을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을 위해 제가 직접 정리한 피디에프 자료를 무료로 공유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제가 실제로 투자하면서 도움이 됐던 리서치, 그리고 각종 프로젝트 분석, 차트 보는 방법까지 다 담아뒀습니다. 저와 같이 투자로 인생을 바꿔보고 싶은 분들이라면 꼭 필요한 내용들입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 파란색 링크 하나가 보일 거예요. 간단하게 설문조사 진행 후 전송 버튼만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수익 가능성이 가장 큰 수혜 종목 리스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한정이고요. 금전 요구도 투자 강요도 절대 없습니다. 그냥 받아보시고 정말 올라가는지 확인만 해보셔도 앞으로 투자 방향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와 기회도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아, 좋은 말이네 하고 흘려버리면 또다시 놓치게 되는 거예요. 작은 돈이라도 작은 행동이라도 지금 시작하셔야 합니다.
오만 원, 십만 원이라도 시장의 흐름 안에 들어간다는 게 중요합니다. 설령 제가 소개해드린 종목에 당장 투자하지 않더라도 받아보고 직접 공부해보면서 흐름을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여러분께 큰 경험이 되고 앞으로 투자 판단을 할 때 중요한 기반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작은 발걸음이 몇 년 뒤 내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으니까요. 제가 준비한 피디에프 자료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긴 시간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